안녕하십니까. 제주한라대학교 혁신지원사업단장 김휴찬 교수입니다. 혁신지원사업 이제 2000년도가 마무리되는 단계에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사업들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3차년도에 접어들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성황리에 진행되었던 2019년 12월 경주에서의 1차년도 성과 포럼과 같은 형태의 진행을 하지 못하게 됨을 아쉽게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제주한라대학교 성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할 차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대학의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두 번째, 대학의 혁신전략, 세 번째는 혁신지원사업 성과 사례 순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의 비전 및 목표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인간 중심의 기술사회 구현을 선도하는 전문인력 양성대학이라는 대학 비전과 국제자유도시 전략산업 인재양성을 위한 대학 플랫폼 구축의 대학 목표, 지역산업 수요에 따른 다학제 학사구조 구축의 발전 전략과 대학 플랫폼 전략을 수립하고 이러한 대학 비전과 대학 목표, 발전 전략을 구체적으로 추진할 10대 발전 과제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사업 목표입니다. 제주한라대학교는 역량중심 혁신 모델 로그를 통한 제주국제자유도시 맞춤형 인력 양성을 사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러닝 5.0 플랫폼 구축, OIC 플랫폼 구축, 글로벌 O2 플랫폼 구축을 통하여 러닝 5.0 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 OIC 산학 네트워크 혁신 프로그램, 지역사회 협력기업 프로그램 등 3개 프로그램과 6개의 세부 프로그램, 그리고 19개의 세부 과제 운영을 통하여 교육 프로그램 및 지원 시스템의 혁신적 개선과 지역 및 산업체 맞춤형 인력 양성을 통한 취업률 향상, 그리고 국제 수준 전공 역량 및 글로벌 RDI 네트워크 구축 강화에 힘쓰고자 합니다. 세 번째, 혁신지원 사업의 대학이 중장기 발전 계획과 연계성을 살펴보면 제주 한라비전 2030 중장기 발전 계획의 지역산업 수요에 따른 학사구조 구축 전략과 산학교육 생태계 구축, 연구 취창업 생태계 구축의 대학 플랫폼 전략은 혁신지원 사업에서는 러닝 5.0 플랫폼 구축, OIC 플랫폼 구축, 글로벌 O2 플랫폼 구축을 통하여 동북아시아 직업교육 중심대학에서 인간중심 기술사회 구현을 선도하는 전문인력 양성대학으로 혁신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혁신지원 사업들을 중심으로 사업추진위원회, 자체평가위원회, 운영위원회, 그리고 성과관리팀을 두고 있으며 세부 조직으로는 교육혁신팀, 산학혁신팀, 글로벌혁신팀, 혁신지원 사업운영팀을 두고 있으며 이러한 세부 조직을 통해서 사업계획, 관리, 평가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닝 5.0 본부를 중심으로 교육역량혁신센터, 교수학습지원센터, 취창업지원센터, 학생상담센터 등이 세부 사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 혁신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대표적인 혁신 프로그램으로는 러닝 5.0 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선정한 이유는 러닝 5.0은 대학 중장기 목표인 University 5.0 완성을 위한 대학의 대표 교육혁신 프로그램으로서 교육지원 시스템 혁신을 기반으로 한 시공간 확장형 교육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인간 중심 기술사회 핵심 인재가 갖추어야 할 역량 교육과정으로 혁신하여 University 5.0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러닝 5.0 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서 신규 교양 교과목의 개발 및 한라인 비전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서 교양교육 혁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른 맞춤형 인재 양성 및 역량 수정 개발을 통해서 지속적인 교육혁신, 4차 산업과 지역산업 요구에 맞춰진 창의융합적 인재의 체계적 양성과 CHCC 프로그램 모델 구축 및 실행, 확산을 통해서 대학의 핵심 역량 인재 양성 및 통합관리 운영, 마지막으로 언택트 교육방법 운영을 통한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의 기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교육혁신, 산학혁신, 기타 혁신 등의 3대 전략을 기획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육혁신 전략에서는 러닝 5.0 교육혁신을 위한 역량 기반 교육과정 체계를 구축하여 교육성과 및 교육 품질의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대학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추구하는 러닝 5.0 구성 요소로는 제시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식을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문제 중심 학습, 개인 선행학습을 바탕으로 팀별 문제 해결 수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 및 practice based learning, 그리고 팀 구성을 통한 상호협력 등의 과제 수행, 상호 협업 강의를 진행하는 team based learning, 그리고 온라인 강의 영상을 미리 학습한 뒤 수업 시간에는 토의와 토론 등을 진행하는 flip learning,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온라인 blended learning, 마지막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정의하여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도록 강의를 진행하는 Why based learning 등을 대학의 핵심 요소로 2019년부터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산학협력 혁신 전략에서는 혁신적 산학 네트워크를 위한 산학연계 모델 구축 운영하고 혁신적 산학교육 운영과 취업지원 시스템 혁신을 통해서 지역 전략산업 맞춤형 및 현장 실무형 인재양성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타 혁신 전략에서는 지역 사회봉사, 거버넌스 운영 협의체 운영, 글로벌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지성, 창조, 봉사의 핵심 역량을 갖춘 글로벌 인재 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학의 성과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의 교육혁신 프로그램에서는 앞에서도 설명드렸던 러닝 5.0을 기반으로 하여 전공교육과정, 교양교육과정, 비교과 교육과정을 통해서 1차 년도에는 전공 역량과 기초 핵심 역량의 역량 모델링을 하고 2차 년도에는 교육 품질관리 성과관리 시스템 구축과 비교과 통합지원 시스템 구축 등 역량 시스템 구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역량 시스템 구축을 통하여 3차 년도에는 역량 통합관리 체계 구축을 이루어내고 이를 통한 역량 인증제를 완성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교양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은 핵심 역량교과 신규 개발 및 온라인 교양 강좌 콘텐츠 제작 등의 역량 기반 교양교육과정 운영 활성화 지원을 통해서 교양교육과정 혁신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특히 핵심 역량 교과 신규 교과목 개발을 지원함으로써 대학의 4대 핵심 역량인 인문 역량, 혁신 역량, 자기주도 역량, 글로벌 역량 등의 역량 기반 교양 교육과정 활성화 및 대학의 인재상을 구현하고 재학생들의 역량 강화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교과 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은 학생의 요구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 양성을 위하여 대학 4대 핵심 역량 증진과 관련한 CHC 비교과 교육과정 혁신 프로그램 구축을 운영하고 있으며 교수학습 질 향상을 위한 특화된 교육 방법을 확대함으로써 러닝 5.0 교수 방법 혁신을 이루고자 러닝 5.0 교수학습 체계 개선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부 운영 사례로는 대학 핵심 역량인 인문, 자기주도, 혁신, 글로벌 역량 증진과 관련한 비교과 학습 지원 프로그램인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 디딤돌 프로그램과 ICT literacy 강화 활동 프로그램을 지원하였으며 실질적인 교수 방법 전달과 교원의 교수 역량 향상을 위한 러닝 5.0 시리즈 특강 그리고 러닝 5.0 교수법 연구회를 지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과관리입니다.
대학에서는 혁신지원 사업의 성과 확산을 위하여 대학 구성원들과의 소통과 더불어 성과 포럼, 각 사업별 성과 보고회와 뉴스레터 발간 등을 통해서 지역사회 및 대학 구성원들에게 혁신지원 사업 추진 현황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2000년도 사업이 많이 추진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주한라대학교는 대학 전반의 자율적인 혁신을 통해서 경쟁력 있는 대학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으며 혁신지원 사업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